네, music은 음악은 어필, 어필, 호소하죠.
보선
강력하게 호소하죠. 누구에게?
어린아이
어린아이들에게. 아, 봐봐라. 뭘 봐봐라? 학교 가기 이전에 아이의 얼굴, 그러니까 유아, 유치원 다니는 아이의 얼굴을 봐봐라.
얼
그리고 몸을 봐봐라. 뭐 할 때?
들, 이,
그들이 리듬을 듣고 소리를 들을 때. 그들은 어떻게 light up, light up?
팔, 예,
밝아지죠. 그리고 움직이는데 eagerly,
열망,
eagerly?
열광, 열심히,
어, 열심히 그리고 열정적으로 움직이죠.
예,
그들은 전달하는데 뭘 전달해?
편안함,
어, 편안하게 전달하고 그리고 표현하는데 그들 자신을 창의적으로 표현하고 그리고 let out, let out 모든 종류의 생각과 감정을 let out 하죠.
레나, 아, 표출한,
표출하죠. 그래서 네, 다시 표현구조 communicate하고 express하고 let out 하는 거지. 뭐 할 때? 그들이 뭐 하면서 interact with 음악과
때, 음, 어, 뭐야,
음악과 interact with 하면서
interact,
음, 음악과 상호작용하면서.
상호작,
이런 걸 한마디로 어린아이들은 생각하는 거야. 음악이 뭐라고 생각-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많은 재미있다고 생각하죠.
재미,
그래서 하는 거죠. 모든 걸 하는 거지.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는 거죠. 뭐 하기 위해? You can은 꾸며줄 거에 끊어야 되겠지?
만,
뭐 하기 위해서?
만,
Make the most of 하면 상황을 가, 상황 중에서 가장 많은 걸 만든다는 말은 상황을 가장 잘 활용하기 위해서라는 얘기야. 상황을 가장 잘 이용하기 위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버려라.
맞아,
뭘 버려라? 너 자신의 망설임을 버려라.
어, 인정,
그리고 잊어라. 모든 걱정을 잊어라. 뭐에, 뭐에 대한 걱정? 왜 뭐인지 아닌지죠. 뭐인지 아닌지.
가, 재미,
네가 음악적으로 재능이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걱정을 버려라. 또 뭐인지 아닌지, 네가 노래를 할 수 있는지 아닌지 또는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지 아닌지 같은 생각을 버려라.
기가, 노래,
그들은 then don't matter. 중요하지 않죠. 뭐 했을 때? matter는 동사로 중요하다고요. 뭐 했을 때? 네가 음악을 즐기고 있을 때, 너의 아이와 즐기고 있을 때 중요하지 않은 거죠.
즐, 따라.
단지 따라가라. 그나 그녀의 리드를 따라가라. 그리고 재미를 가지고 그리고 함께 노래해라. 그리고 듣, 다루는데 다른 종류의 음악을 듣고 움직이고 춤추고 즐겨라. 이런 얘기죠.